이진 아시아 대륙선교기도 마흔 번째 국가 쿠웨이트. 쿠웨이트의 인구는 사백삼십만 명이며 면적은 한국의 오분의 일 크기이고 수도는 쿠웨이트 시티이다. 기독교 십 점 일 퍼센트, 이슬람교 육십팔 점 오 퍼센트, 힌두교 이십 점 칠 퍼센트, 무종교 영 점 오 퍼센트, 복음주의 일 점 오 퍼센트로 구성되어 있다. 말씀 묵상. 여호수아 일 장 오 절에서 구 절 말씀, 십칠 절 십팔 절 말씀. 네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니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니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하여 그들에게 주리라 한 땅을 이 백성에게 차지하게 하리라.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우리는 범사에 모세에게 순종한 것 같이 당신에게 순종하려니와 오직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모세와 함께 계시던 것 같이 당신과 함께 계시기를 원하나이다. 누구든지 당신의 명령을 거역하며 당신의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죽임을 당하리니 오직 강하고 담대하소서. 기도 제목. 이십 세기 초 왕의 딸을 고쳐준 미국인 사무엘 즈웨머 의료 선교사를 도왔던 쿠웨이트인들이 기독교 가문이 되었고 쿠웨이트 다국적 복음주의 교회가 형성되었다. 이곳에 소속된 외국인 교회만 팔십 개에 달하며 매주 삼만여 명이 예배를 드린다.
이 땅의 교회가 자신의 사역에만 집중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담대하게 거침없이 쿠웨이트 전역에 복음을 전파하고 모세와 여호수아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경외하며 순종하는 지도자들이 세워지게 하소서. 종교의 자유를 인정하지만 무슬림에 대한 전도와 개종은 금지하고 있다. 회심한 기독교인들은 가족과 지역사회에 발각되면 강간당하거나 매를 맞거나 살해될 수도 있다. 쿠웨이트인 기독교인들이 박해 가운데서도 함께 하신다는 하나님의 말씀을 굳게 붙들고 두려워하거나 놀라지 않고 강하고 담대한 마음과 용기를 주셔서 쿠웨이트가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세워지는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석유로 막대한 부를 축적한 쿠웨이트의 젊은이들은 쾌락과 물질 만능주의에 빠지는 유혹 앞에 직면한다. 이 땅의 청년 세대가 십자가 복음의 비밀을 발견하고 참 목자 되신 하나님을 만나 세상의 유혹 앞에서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않고 말씀대로 순종하는 하나님 나라의 군대로 일어나게 되기를 기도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